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팔십이 호 제팔 면 기사입니다. 시흥시 장애아동 발달재활 언어발달 지원서비스 제공기관 두 개소 추가 선정. 시흥시 시장 임병택 가 장애아동 발달재활 언어발달 서비스 제공기관 두 개소를 추가 선정했다. 이로써 시흥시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기관은 총 스무 개소가 됐다. 시는 지난해 시월에 발달재활 언어발달 지원 서비스 제공기관 열여덟 개소를 선정했었다. 그러나 대상자의 대기 장기화 부담 감소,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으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면역을 갖춰 이용자들의 적극적인 이용이 예상되어 이번에 두 개소를 추가 선정하게 됐다. 추가 선정된 두 개소는 올 사월 일일부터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존 열여덟 개소와 함께 시흥시 발달재활 및 언어발달 지원 서비스 제공기관으로 지정되어 운영된다. 서비스는 십팔 세 미만의 장애아동 또는 육 세 미만의 비장애아동에게 재활치료를 하는 발달재활 서비스와 장애 부모의 만 십이 세 미만의 비장애 자녀에게 언어치료를 하는 언어발달 서비스가 있다. 두 서비스 모두 소득 기준에 따라 차등 지원이 되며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다. 심윤식 시흥시 장애인복지과장은 이번 추가 지정을 통해 성장기 장애아동의 기능 향상을 도모하며 그 가족들의 경제적으로 부담을 덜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시흥시 뇌병변 장애인 기저귀 구입비용 지원. 시흥시 시장 임병택 가 오일부터 중증 뇌병변 장애인의 기저귀 구입 비용을 월 최대 오만 원 지원한다. 이번 사업은 평생 대소변 처리를 위한 기저귀 사용으로 생활의 불편함과 경제적 부담, 이중고에 시달리는 뇌병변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도비사업으로 시행된다. 지원 대상은 기저귀를 상시 사용하는 만 이 세 이상 물결표 쌓인 만 육십사 세 미만 중증 뇌병변 장애인 중 일상생활동작 검사서, 수정바델 지수 등 의 일곱 번, 배변 조절, 과 여덟 번, 배뇨 조절, 점수가 이 점 이하인 시흥시민이다. 총 아흔 명을 지원하며 기저귀 구입 비용의 오십 퍼센트, 매월 오만 원 한도를 분기별로 지원한다. 사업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해 신청하면 된다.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집중 신청 기간을 두고 오월에 최종 대상자를 선정한다. 심윤식 장애인복지과장은 뇌병변 장애인 기저귀 지원 사업을 통해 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생활의 불편함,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시흥시 자활 참여자의 건강한 자립을 위한 이천이십일 희망의 인문학 운영. 시흥시 시장 임병택 는 사월 팔일부터 사월 이십이일까지 자활 참여 주민을 대상으로 나를 찾아가는 여행 이천이십일 희망의 인문학을 운영한다고 밝혔다. 이천이십일 희망의 인문학은 자신에 대한 높은 자존감이 타인에 대한 진정어린 존중으로 표현되고 자신의 삶의 수준을 높여준다는 문학과 철학의 내용으로 첫 강의를 시작한다. 이후 긍정적 삶의 변화를 위한 매일 배우는 트리거 만들기, 나의 삶을 바꾸는 미래계획 화분을 이용한 힐링 플랜트 만들기의 체험 과정으로 구성 운영할 예정이다. 시는 이번 교육과정이 일상생활 속 희망을 충전하고 자존감을 회복해 다 함께 소통하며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자활근로 분위기를 만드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자활 참여자들의 근로의욕에 걸림돌이 되는 심리적, 정서적 문제들을 개선하는 데 작은 노력이 되길 바란다며 참여자 스스로가 희망의 꿈을 키워나가고 자신과 타인 삶을 존중할 수 있는 교육의 기회를 지속적으로 마련하며 다 함께 잘 사는 따뜻한 복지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장애인 이동용 보조기기 수리비 지원으로 장애인 이동편의 증진 기대. 수원시의회 조미옥, 더불어민주당, 금곡 입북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장애인 이동용 보조기기 수리 지원에 관한 조례가 십구일 공포됐다. 조례는 상위법에 근거해 장애인 이동용 보조기기에 대한 수리비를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함으로써 장애인의 이동편의 증진과 사회활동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제정되었으며 수원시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장애인을 대상으로 이동용 보조기기 수리 지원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했다. 수원시 장애인 이동용 보조기기 수리 지원 사업은 이천구 년 장안구를 시작으로 이천십일 년 네 개 구청으로 확대 운영되어 왔다. 이번 조례 제정으로 수리 지원 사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제도적 근거가 마련되어 이동용 보조기기 수리 지원으로 장애인의 원활한 활동을 지원하고 사회적 참여를 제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조 의원은 금번 조례를 통해 이동용 보조기기 고장으로 사회활동에 제약을 받는 장애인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길 기대한다며 이번 조례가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원시 장애인분들을 보다 지원할 수 있는 마중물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수원시 일 인 가구 미혼 청년 백 명에게 월세 일부 지원. 수원시 청년 월세 지원 사업 전개. 최대 다섯 개월 동안 오십만 원 지원. 수원시가 일 인 가구 미혼 청년에게 주택 임차료 일부를 지원하는 이천이십일 년 수원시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전개한다. 기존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만 십구 물결표 사인 삼십사 세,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일일 물결표 사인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 청년 백 명에게 한 달에 임차료 십만 원을 지원한다. 한 명이 최대 다섯 개월, 오십만 원 동안 지원받을 수 있다. 신청일 기준으로 수원시에 주민등록을 둔 수원시에 최근 이 년 이상 계속 거주했거나 거주 기간을 합산해 십 년 이상 수원에 거주한 일 인 가구 미혼 청년이 신청 대상이다. 거주 주택은 임차보증금이 일억 원 이하이면서 월세가 오십만 원 이하여야 한다. 기초생활수급자, 주택 소유자, 정부 청년 주거, 금융, 지원 사업 참여자, 부모가 임대인인 청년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 사월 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수원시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원 점 고 점 케이알 내 수원만민광장 페이지 설문 접수 게시판에서 신청할 수 있다. 온라인 신청 후 전자우편 유원공구 골뱅이 코리아 점 케이알으로 주택임대차 계약서 사본 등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 수원시는 심사표를 바탕으로 자격 요건을 심사하고 대상자를 선정해 오월 말에 발표할 예정이다. 선정된 청년이 월세를 납부하고 이체 확인증 등 납부 증빙 자료를 제출하면 수원시는 유월, 사, 오월분, 구월, 육, 칠, 팔월분에 지원금을 지급한다. 수원시 청년정책관 정철호 과장은 청년 일 인 가구는 월세 비율이 높은 편이라며 수원시의 월세 지원 사업이 청년들이 주거비를 조금이나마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나한테 맞는 복지정보, 힘들게 찾지 말고 알림으로 받으세요. 지자체 최초로 복지정보를 신청일에 자동으로 알려주는 경기 알림톡 개시. 앞으로 경기도민은 필요한 복지정보를 찾느라 여러 사이트를 방문할 필요가 없어졌다.
개인의 마이데이터를 활용해 각자에게 꼭 맞는 복지 정보를 안내받고 신청 시기에 알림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앱 서비스가 지자체 최초로 출시되기 때문이다. 경기도는 이 같은 내용의 경기 알림톡 앱을 개발하고 구일 정식 출시했다. 이 앱은 사용자가 공동인증서를 이용해 각 기관에 흩어져 있는 자신의 정보, 마이데이터를 내려받을 수 있게 도와주고 경기도의 다양한 복지사업 지원 조건과 비교해 개인에게 적합한 정보만을 선별해 보여줄 뿐 아니라 신청 시기가 되면 자동으로 알려준다. 청년 기본소득, 도내 삼 년 계속 거주 만 이십사 세 청년에게 분기별 이십오만 원, 연 백만 원을 지급하는 정책을 예로 들면 이십사 세 미만의 청년들이 미리 이 앱을 설치해두면 만 이십사 세가 지나 신청 시기가 됐을 때 자동으로 알림 메시지를 받고 신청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앱을 설치한 사용자는 경기도에서 제공하는 개인이 직접 수혜를 받는 육십오 종의 복지사업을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육 종의 사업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알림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다. 도는 올해 안에 시군에서 제공하는 복지사업과 경기도의 공개채용 정보 등으로 서비스 대상을 확대할 계획이다. 또한 올해 행정안전부의 공공마이데이터를 경기도와 시군의 복지 신청 시스템과 연계해 복지사업 신청 서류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 도민의 복지사업 접근성과 신청 편의성을 높일 방침이다. 임문영 도 미래성장정책관은 경기 알림톡 앱은 사용자가 마이데이터 활용에 동의하는 것이 선행돼야 하기 때문에 도민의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라며 많은 도민들이 이 앱을 설치해 다양한 복지사업의 신청 시기를 놓쳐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없도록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이 앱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애플 앱 스토어에서 경기 알림톡, 알림톡을 검색하면 누구나 무료로 설치할 수 있으며 사용자는 회원가입 후 공동인증서를 등록해서 자신의 정보, 마이데이터를 내려받기만 하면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